자, 여러분들 뽑아 뽑기는 홍성오빠입니다. 오늘 뽑을 거는 제일복권하러 또 여빈에 왔습니다. 자, 오늘도 지난번에 이어서 조금 특이하고 좀 꽁냥꽁냥하고 귀엽고 뭐 하여튼 그런 친구, 핑크핑크한 그 친구입니다.
귀엽고. 그죠?
별의 커비 처음 도전하는 것 같은데 커비 뭐 햄버거 버전 뭐 그런 것 같아요. 보면은 지금 이제 요게 이제 판만 지금 들어온 상태고 아직 물건이 들어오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물건은 일단 까서 나중에 따로 택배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물건 지금 하나도 없대요. 아예 안 들어왔대.
그죠?
녹화는 해야 되니까 나는.
판만 일단 먼저 들어왔는데 녹화하신다고 하니까 먼저 이거 뜯으시고 나중에 제가 물건 오면 바로 택배로 싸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자, 그래서 A상이 뭐 이건 주로 거의 뭐 인형이죠. 이런 시리즈들은 인형 아니면 뭐 생활용품, 그 다음에 내지 뭐 굿즈 같은 그런 스타일인데 생활용품 쓰긴 조금 애매한 것들이 많죠.
네, 맞아요.
요거 정도 빼고
요것도 쓸 수 있어요. 커피포트.
내리는 거예요? 커피 내리는 거?
더치커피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해가지고 물 부어 먹는 거. 근데 웃기는 게 이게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인데 어떻게 쓰지?
그러니까 유리가 아니더라고요. 소리가 땅땅 해보니까 유리는 탱탱 이래야 되는데 땅땅 이런 소리 나더라고요.
그럼 쓰면 안 되겠다. 뽑지 말아야 되겠다. 자, 하여튼 오늘 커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요거는 목표 어떻게 잡을까?
예.
아,
원래는 C상이 메인이긴 한데 안 뽑는다고 하셨으니까 E상 세트로 맞춰가는 게 어때요?
안 뽑는다. 하나짜리였네?
예. 이게 메인이거든요. 근데 또 인형 A상이 좀 크고 귀엽게 나와가지고 A상이랑 라스트 원상이랑 조금 바뀌는 느낌?
아, 커요?
A상은 커비가 올라가 있고 라스트 원상은 와돌디가 올라가 있어요.
B상도 좀 큰가요?
예, 둘 다 크기는 또 비슷합니다.
그럼 차라리 인형이 나을 수도 있겠다.
그렇죠.
저건 커피 내려먹기가 좀 그럴 것 같아. 유리가 아니라면. 자, 가보도록 할게요.
목표는 AB?
인형이 나을 것 같아.
오케이.
C가 나오면 뭐 어쩔 수 없이 가져는 갈게요. 예. F상 접시.
컵 접시. 오히려 얘가 독이에요. 컵이.
왜?
컵이 독이.
아, 독이.
예.
자, 바로 F 또 나왔고. G.
G.
달력이야?
아니요, 이거 노트.
아, 하긴 지금 시즌에 달력 나오기 좀 애매하지.
노트랑, 그죠?
F. 고를 수 있는 건가요, 저거?
예.
H.
이거가 제일 인기 많아요. 뭐지? 캔 같은 느낌?
다 고를 수 있어요. 랜덤인 게 없어?
네.
좋네. H. E.
E. 오!
키링?
키링 아니에요. 이거 명함. 명함 거는 거.
아, 그럼 E는 두 개만 뽑을게요. F.
요건 하나씩 해야겠다. 솔직히 5개씩 하기가 좀 그래.
그쵸.
시청자 만족형 제일복권이라서 이거는.
벌써 10장 하셨습니다.
정말.
이거 70장짜리입니다.
E. 됐어. E 그만 나와야 돼, 이제.
2, 5, 2 끝.
G.
G.
C 나오면 용서해줄게. 그래도 한 장짜리니까. 용서가, <coughs> 용서가 안 될 것 같네. F. F. F 이렇게 잘 나와?
F가 제일 많을걸요? 20개? H도 20개인데?
또 F.
오호.
G. 와, A, B 왜 이렇게 안 나와?
오호.
H.
오호.
F. 짜증나.
20장 하셨습니다.
벌써. G. G. C, C.
C?
C 나왔네?
오!
별로 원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70장 중에 한 장밖에 없는 귀한 C상입니다.
그래도 메인. 일단 C상 축하드립니다. 원하시진 않지만.
원하진 않았는데 C상이 일단 나왔습니다. 뭐 이게 지금 몇 장, 20 몇 장 만에 나온 거니까
그쵸. 20장. 24장.
24장. 그러면 망한 판이라고 봐야 되나?
이게 C상하고 E상이 메인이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C랑 E가.
예.
근데 E는 이미 세트 구성이 됐고
그렇죠.
D는 뭐야?
D가 E가 에코백. 장바구니. 이게 컵이 안에 들어갔었나?
그러니까 30장 안에 A, B 그러면 나오면 완전 그냥 깨?
과연.
F H F. F 너무 많이 나오는데 이거?
허! 홀리!
내가 간절함이 부족한가 지금?
충분히 간절하실 거예요. 전 믿고 있습니다.
F. 아, 근데 C 나오고 끝낼 걸 그랬나? 왜 그러지 이거? H.
오호, 32장이십니다, 선배님.
야, 3개 더하면 이거 반이잖아 벌써.
맞습니다, 선배님.
B! 나왔다.
오! 멈추려면 지금이다. 솔직히.
녹화가 짧아요.
아, 이 또 구독자를 생각하시는 이 선배님의 깊은 마음.
아,
이걸 어째.
그만하고 싶다. 근데 이제 속마음을.
<laughs>
이거 두 장 까볼게요 일단. H. 뭐 다를 거 그게 없네. G.
와, 근데 오늘 진짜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초조. 초조.
목표는 이뤄가야 되기 때문에. A 나왔다.
아, 축하드려요.
끝.
네, 오늘은 이만. 방송 시간 뭐
뭐 적당해요.
적당해요?
그만해. 그만 팔아.
오케이, 그만, 그만.
요 정도면 적당해. A, B, C 다 나왔어.
이걸 어떻게 이거를 씨.
반 조금 넘었는데 A, B, C, E도 다 됐고요.
결국 역전드라마를 푸네.
근데 D가 하나도 안 나왔고, 얘들은 뭐 이미 한 세트씩 됐을 것 같아요.
네, 풀세트. 풀세트가 됐을 거예요.
자, 요거는 그냥 빨리 <laughs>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 어차피 내가 원하는 건 다 나왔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물건을 받을 때 혹시 제가 사진 첨부가 가능하면 그렇게 해서 영상 속에 첨부를 해드릴게요. 근데 이게 언제 정확히 방송이 될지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기존 녹화분하고 좀 잘 편성을 짜야 돼가지고 잘 정확히 모르겠지만 일단은 요거는 이제 여기서 제가 대신 앞에 그 복권할 때 그 이미지 같은 거 어차피 항상 여기 그 왼쪽에 이렇게 싹 올라오게 뜨니까 그거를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실제 사이즈만 조금 애매할 뿐이지 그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당장 물건이 없다고 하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
네. 넣어주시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하고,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됐어요. <laughs> 다음에 또 올게요.
<laughs> 예.